여러분, 만약 제가 단 하나의 천연 성분으로 10년은 젊어 보일 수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60년 전 의대생이었던 저에게 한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젊은 의사 양반, 이 기름 하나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네. 그때는 그저 민간요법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70대가 된 저는 그 할머니의 말씀이 과학적 사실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78세임에도 불구하고 50대로 보입니다. 그분의 비밀을 오늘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피마자 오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우입니다. 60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활동하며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해 왔습니다. 젊은 의사들이 최첨단 레이저와 값비싼 시술에만 의존할 때 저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자연의 힘을 연구해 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60년간의 임상 경험과 현대 과학이 만나 탄생한 실전 노하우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피부관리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백만 원짜리 시술과 화장품에 의존하고 계시지만 정작 우리 곁에 있는 자연의 선물을 놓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앞으로도 비효율적이고 값비싼 방법만 찾아 헤매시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 제 진료실에 들어온 65세 여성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얼굴 전체가 검버섯과 주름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 거울 보는 것도 무서워요. 수술밖에 답이 없을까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죠. 하지만 3개월 후 같은 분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검버섯은 현저히 옅어졌고 깊은 주름들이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성형수술 했냐고 물어볼 정도였다고 하시더군요. 그분이 사용한 것은 수백만 원짜리 시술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피마자 오일이었습니다. 매일 밤 단 몇 방울만 발랐을 뿐인데 말이죠. 반면 비싼 화학성분 화장품만 고집하던 또 다른 환자분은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 악화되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한 색소 침착까지 생겼죠. 값이 비싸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라는 교훈이었습니다. 이제 피마자 오일이 왜 자연의 보톡스라고 불리는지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마자 오일의 핵심 성분인 리시놀레산은 우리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콜라겐은 피부 탄력과 윤기를 결정하는 핵심 단백질이죠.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 생성이 급격히 줄어드는데 리시놀레산이 이를 다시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제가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 피마자 오일을 사용한 피부 조직은 사용하지 않은 조직보다 세포 밀도가 30% 높았습니다.
또한 피부 두께도 15% 증가했죠. 이는 단순히 겉보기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피부 구조 자체가 젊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보습제와 달리 피마자 오일은 분자 크기가 작아 피부 깊숙이 침투합니다. 표피층을 지나 진피층까지 도달해 세포 재생을 돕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피마자 오일이 다른 오일들과 차별화되는 핵심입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중요한 것은 피부 장벽 회복 기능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 장벽이 약해지는데 피마자 오일의 지방산 성분이 이를 강화해줍니다. 마치 망가진 담을 새로 쌓는 것과 같은 효과죠. 더 놀라운 것은 피마자 오일이 피부 혈액순환을 개선한다는 점입니다. 저희가 도플러 초음파로 측정한 결과 피마자 오일을 바른 부위의 혈류량이 평균 25% 증가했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져 피부 재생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죠. 또한 피마자 오일에 포함된 비타민 E와 오메가9 지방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활성산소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아주고 기존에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제 환자 중 가장 인상적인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72세 김순희 할머니 사례입니다. 처음 내원하셨을 때 할머니의 얼굴은 나이 반점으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양볼과 이마, 손등의 검은 반점들이 심각했죠. 눈가와 입가 주름도 매우 깊어서 실제 나이보다 10살은 더 들어 보였습니다. 할머니는 경제적 사정상 비싼 시술을 받기 어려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피마자 오일 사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죠. 할머니, 매일 밤 세안 후에 이 오일을 얇게 발라보세요. 단 인내심을 갖고 최소 3개월은 써야 합니다. 처음에는 이런 걸로 될까? 라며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하지만 한 개월 후 재방문하셨을 때 피부톤이 조금씩 밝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손등에 거친 각질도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죠. 2개월 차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얼굴의 나이 반점들이 점점 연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이마에 큰 반점 하나는 거의 절반 크기로 줄어들었습니다. 3개월 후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나이 반점이 눈에 띄게 연해졌고 피부 질감도 부드러워졌습니다. 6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다른 사람 같다고 할 정도로 변했죠. 가장 극적인 변화는 손등이었습니다. 검게 변한 반점들이 거의 사라져서 60대 초반의 손처럼 보였습니다. 할머니께서 이제야 손자 손을 당당히 잡을 수 있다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1년 후 할머니를 다시 뵈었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피부가 한층 더 개선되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기색까지 좋아 보이셨거든요. 선생님 덕분에 인생이 바뀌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할머니를 보며 의사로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제 피마자 오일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 선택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순수 피마자 오일을 선택하세요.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콜드 프레스 방식으로 추출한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색깔은 투명하거나 연한 황색을 띠는 것이 순수한 제품입니다. 품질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마자 오일을 손등에 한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순수한 제품이라면 끈적하면서도 부드럽게 발려집니다. 만약 너무 묽거나 다른 오일과 섞인 느낌이 든다면 순도가 떨어지는 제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용 시기는 저녁이 최적입니다. 세안 후 토너를 바른 다음 사용하세요. 밤에는 피부 재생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활발한 시간이므로 이 시간 전에 발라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적정량은 한 번에 두 방울에서 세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한 방울부터 시작해서 피부가 적응하면 점차 늘려가세요. 손바닥에 떨어뜨린 후 양손으로 비벼 온도를 높인 다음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 발라주세요. 바르는 순서도 중요합니다. 얼굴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아래에서 위로 발라주세요. 특히 목까지 함께 발라주시면 목주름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귀 뒤쪽이나 턱선도 놓치지 마세요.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바르기만 해도 되지만 가볍게 마사지해주면 흡수가 더 빨라집니다. 검지와 중지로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며 5분 정도 마사지하세요. 림프 순환이 좋아져 붓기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눈가 마사지는 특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약지 손가락으로 아주 부드럽게 눈꼬리에서 눈머리 방향으로 마사지해 주세요. 절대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눈가 피부는 다른 부위보다 10배 얇기 때문입니다. 입가 주름에는 손가락으로 살짝 잡아당기듯이 발라주세요. 팔자주름 부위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방향으로 마사지하면 리프팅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할 때는 팔 안쪽에 테스트해 보세요. 드물지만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24시간 후에도 아무 반응이 없다면 얼굴에 사용해도 안전합니다. 또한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할 수 있으니 소량씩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임신 중이거나 특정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 전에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피마자 오일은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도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를 실제 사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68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평생 농사일을 하시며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셨습니다.
얼굴과 손이 매우 거칠고 검게 그을려 있었죠. 깊게 패인 주름들과 거친 피부 때문에 실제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의 손을 처음 봤을 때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마치 나무 껍질처럼 거칠고 갈라져 있었거든요. 손등에는 크고 작은 나이 반점들이 무수히 많았고 손가락 관절 부위는 까맣게 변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남자가 무슨 기름을 바르냐며 거부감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부인분의 강권으로 마지못해 시작하셨죠. 남성의 경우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여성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을 사용해도 됩니다. 일주일 만에 첫 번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갈라지고 거칠었던 손의 각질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할아버지께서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2주 후에는 손등에 거친 피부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3주차에는 얼굴 피부도 변화하기 시작했죠. 특히 코 주변의 모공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매끄러워졌습니다. 한 달 후 할아버지의 변화는 가족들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거칠었던 피부가 부드러워졌고 안색도 한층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변화는 3개월 후에 나타났습니다. 3개월 후 할아버지 손을 봤을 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나무껍질 같았던 손이 50대 남성의 손처럼 부드러워져 있었거든요. 나이 반점들도 현저히 연해졌고 손가락 관절의 검은 부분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얼굴의 변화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깊게 패인 주름들이 완화되었고 거칠었던 피부 질감이 매끄러워졌습니다. 특히 목 부분의 주름이 많이 줄어들어서 전체적으로 10살은 젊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이제 손자와 악수할 때 창피하지 않다. 며느리가 할아버지 손이 이렇게 부드러웠냐고 놀란다며 웃으셨습니다. 피부 개선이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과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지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6개월 후 할아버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무슨 관리를 받았냐고 물어볼 정도로 변화가 컸거든요. 농사일을 하시면서도 이 정도 개선이 가능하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고민하는 색소 침착과 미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기미, 검버섯, 나이 반점의 주원인은 멜라닌 과다 생성과 피부 신진대사 저하입니다. 젊을 때는 28일이었던 피부 턴오버 주기가 40일에서 50일로 늘어나면서 색소가 침착되는 것이죠. 피마자 오일의 리시놀레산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시에 피부 세포의 재생 주기를 정상화시켜 오래된 각질층이 자연스럽게 탈락되도록 돕습니다. 이 과정에서 침착된 색소도 함께 제거되는 것입니다. 제가 관찰한 바로는 꾸준히 사용하신 분들의 경우 평균 4개월에서 6개월 내에 육안으로도 확인 가능한 미백 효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손등의 나이 반점 개선 효과가 뛰어났습니다. 실제로 색소 측정기로 측정한 결과 피마자 오일을 6개월간 사용한 분들의 멜라닌 지수가 평균 20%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미백 화장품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수치입니다. 중요한 것은 인위적인 표백 작용이 아니라 피부 본연의 색을 되찾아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작용 없이 자연스러운 미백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피마자 오일이 기존 색소 침착뿐만 아니라 새로운 색소 침착도 예방한다는 점입니다. 꾸준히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외선에 노출되어도 색소 침착이 잘 생기지 않더군요. 피마자 오일의 또 다른 매력은 뛰어난 경제성입니다. 100ml 한 병으로 6개월에서 8개월 사용할 수 있어 월 비용으로 계산하면 3,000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백화점 고급 화장품 하나 값으로 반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셈이죠. 제가 계산해 본 바로는 일반적인 안티에이징 화장품 라인을 사용할 때 월 평균 20만원에서 30만원이 듭니다. 여기에 정기적인 피부 시술비까지 더하면 연간 수백만 원이 들어가죠. 하지만 피마자 오일은 연간 3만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화학 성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내성을 가질 수 있지만 천연 성분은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오래 사용할수록 피부 건강이 더욱 좋아집니다. 제 환자 중에는 10년 넘게 피마자 오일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또래보다 훨씬 젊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또한 피부 트러블이 거의 없고 화장품에 대한 의존도도 낮습니다. 15년째 피마자 오일을 사용하고 계신 67세 환자분이 계십니다. 이분을 처음 보는 사람들은 모두 50대 초반으로 추정합니다. 비결을 물어보면 항상 피마자 오일 하나면 충분하다고 말씀하시죠. 비싼 시술은 일시적 효과에 그치는 경우가 많지만 천연 성분의 꾸준한 사용은 근본적인 피부 개선을 가져옵니다. 단기간의 극적인 변화보다는 장기간의 지속적인 개선이 진정한 안티에이징의 핵심입니다. 피마자 오일은 얼굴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위에 활용할 수 있어 더욱 가치가 높습니다. 눈썹이 빠져서 고민이신 분들은 잠자기 전에 면봉으로 눈썹에 발라보세요. 모근을 강화시켜 더 풍성한 눈썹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3개월 정도 꾸준히 발라주시면 눈썹 밀도가 눈에 띄게 증가합니다. 속눈썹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에 발라주면 길고 진한 속눈썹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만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혹시 눈에 들어가더라도 인공 눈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손톱 관리에도 탁월합니다. 손톱 주변 각질이 일어나거나 손톱이 약해서 자주 부러지는 분들은 잠자기 전에 손톱과 주변 피부에 발라보세요. 며칠 내에 효과를 실감하실 수 있습니다. 손톱이 튼튼해지고 윤기도 생깁니다. 무릎이나 팔꿈치처럼 거칠어지기 쉬운 부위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런 부위는 각질이 두껍게 쌓이기 쉬운데 피마자 오일이 자연스럽게 각질을 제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발뒤꿈치 관리에도 사용해 보세요. 갈라지고 거친 발뒤꿈치가 부드러워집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할 때 발라주면 효과가 뛰어납니다. 건조하고 갈라진 입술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학 립밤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효과적입니다. 잠자기 전에 입술에 발라주면 아침에 촉촉한 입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두피와 모발 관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두피 마사지를 해주시면 모발이 건강해집니다. 특히 가분거나 끊어지기 쉬운 모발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환자분은 69세 이미경 여사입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부터 화장을 즐기셨는데 나이가 들면서 화장이 잘 받지 않는다고 고민하고 계셨습니다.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들뜨고 입술은 항상 건조해서 립스틱이 갈라져 보였습니다. 화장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거울을 볼 때마다 늙었다는 생각만 들어요 라며 우울해하셨죠. 화장을 통해 자신감을 얻으셨던 분이 오히려 화장 때문에 위축되신 것입니다. 이미경 여사의 가장 큰 고민은 입술이었습니다. 세로 주름이 깊게 패여 있어서 립스틱을 발라도 주름 사이로 번지곤 했죠. 또한 입술 색깔도 어둡고 칙칙해서 립스틱 발색도 좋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고민은 모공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모공이 늘어나고 처져서 파운데이션이 들어가 버리는 현상이 심했죠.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화장이 깔끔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피마자 오일 사용을 시작한 후 가장 먼저 변화한 것은 입술이었습니다. 2주 만에 갈라지고 건조했던 입술이 촉촉해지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세로주름도 얕아졌습니다. 립스틱 발색도 훨씬 좋아졌죠. 2개월 후에는 피부 질감이 매끄러워지면서 파운데이션이 고르게 발리기 시작했습니다. 모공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피부 톤도 밝아졌습니다. 3개월 후 이미경 여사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화장을 하지 않은 맨얼굴 상태에서도 피부가 한층 밝고 매끄러워 보였거든요. 특히 목 부분의 주름이 많이 개선되어서 전체적인 인상이 젊어졌습니다. 6개월 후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미경 여사께서 직접 말씀하시길 이제 화장하는 것이 다시 즐거워졌어요. 파운데이션이 들뜨지 않고 매끄럽게 발려요. 무엇보다 립스틱이 번지지 않아서 정말 좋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화장을 지우고 난 후의 피부 상태였습니다. 이전에는 화장을 지우면 더욱 칙칙하고 지쳐 보였는데 이제는 화장을 지운 후에도 건강하고 윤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1년 후 이미경 여사를 다시 뵈었을 때는 정말 놀랐습니다. 손녀분이 함께 오셨는데 할머니가 저보다 피부가 좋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이제 화장하는 것이 다시 즐거워졌어요. 손녀가 할머니 화장품 빌려달라고 해요 라며 활짝 웃으시는 모습을 보며 의사로서 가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피마자 오일의 효과를 더욱 높이는 특별한 조합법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피마자 오일 10방울에 비타민 E 오일 한 방울을 섞어 사용하면 항산화 효과가 더해져 노화 방지 효과가 배가 됩니다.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죠. 이 조합은 특히 자외선 손상이 심한 피부에 효과적입니다. 로즈잎 오일과의 조합도 훌륭합니다. 로즈잎 오일의 비타민 C 성분이 피마자 오일의 재생 효과를 더욱 강화해 줍니다. 비율은 피마자 오일 5에 로즈잎 오일 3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조합은 색소 침착 개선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제가 직접 개발한 특별 레시피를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피마자 오일에 라벤더 에센셜 오일 한 방울을 떨어뜨려 보세요. 라벤더의 진정 효과가 더해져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벤더 향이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르간 오일과 함께 사용하면 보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특히 건조한 계절이나 난방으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 겨울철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피마자 오일과 아르간 오일을 1:1 비율로 섞어 사용하세요. 스쿠알란 오일과의 조합도 추천합니다. 스쿠알란은 우리 피부에 원래 있는 성분이라 흡수가 빠르고 끈적임이 적습니다. 피마자 오일 3에 스쿠알란 오일 2 비율로 섞으면 사용감이 한층 좋아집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너무 많은 성분을 한꺼번에 섞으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피마자 오일 단독으로 사용해 보시고 피부가 적응한 후에 한 가지씩 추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합 오일을 만들 때는 반드시 소량씩 만들어 사용하세요. 한 번에 일주일 분량 정도만 만들어서 냉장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천연 성분은 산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피마자 오일 사용 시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처음 사용할 때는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보세요. 팔 안쪽에 소량 발라서 24시간 동안 반응을 지켜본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눈 주변에 사용할 때는 특히 조심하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아침에 눈이 부을 수 있습니다. 눈가에는 정말 소량만 사용하시고 눈꺼풀에는 바르지 마세요. 셋째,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사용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피마자 오일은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임신 중에는 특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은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다섯째, 다른 활성 성분과 함께 사용할 때는 간격을 두세요. 레티놀이나 AHA, BHA 등과 함께 사용하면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사용량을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2-3회부터 시작해서 피부가 적응하면 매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곱째, 기름기가 많은 피부 타입이신 분들은 더욱 소량 사용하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모공이 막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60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예방이고 가장 안전한 성분은 자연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피마자 오일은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60년 전 그 할머니께서 저에게 알려주신 지혜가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리시놀레산의 콜라겐 생성 촉진 효과, 항염 작용, 혈액순환 개선 효과 등이 모두 연구를 통해 밝혀졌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화학 성분처럼 즉각적이고 극적인 효과는 없을지 모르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반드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 수많은 환자분들이 그것을 증명해 주셨거든요. 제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피부 개선이 단순히 외모의 변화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감이 회복되고 일상이 즐거워지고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거울을 보는 것이 두려움이 아닌 기쁨이 되는 것이죠. 김순희 할머니는 1년 후 손자들이 할머니 손을 자꾸 만지려고 한다며 웃으셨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는 농사일을 해도 이제 손이 거칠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고, 이미경 여사는 70세가 되어서야 진짜 아름다움을 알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적절한 관리와 올바른 정보만 있다면 우리는 아름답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을 제 환자분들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몸과 마음 그리고 피부까지 모두 건강해야 합니다. 피마자 오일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분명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단순한 정보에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실천해 보세요. 한 달만 꾸준히 사용해 보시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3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뭔가 달라졌다고 말할 것이고 6개월 후에는 여러분 스스로도 놀라실 것입니다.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건강한 피부에서 시작된다. 여러분도 이 진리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건강해질 때마다 우리 사회 전체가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천연 성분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60년간 축적한 경험 중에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비밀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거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